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진재입니다. 이 시간엔 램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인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자, 램테크놀러지가 7월 1일 하반기 첫 거래일에 자, 무려 28% 와, 급등했어요. 자, 28% 고점을 찍고 나서 상한가에 근접한 상승을 강세를 보이다가 자, 18% 상승으로 마감했어요. 자, 시간외로 또 6%대 상승으로 마감했는데 2일장에 이 윗꼬리 채우고 또 추가 상승이 또 기대가 되죠. 자, 6,000원 재돌파가 또 기대가 되고 돌파되고 또 안착하는 이런 흐름 또 기대가 됩니다. 제가 지난 6월 15일에 자, 이때 올려드렸어요. 자, 이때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라 강조드렸는데 뭐 3거래 연속 상승이 나오고 7거래 연속으로 또 약세로 밀렸죠. 자, 이때 이후로 지난 15일 이후로 단기 매수 신호가 요 구간에서 10번 나왔어요. 자, 10번 매집을 했어도 평단가가 5,000원 아래예요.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램테크놀러지와 삼성전기가 현재 공동 개발 중인 TGV용 식각액을 공동 연구 개발하고 유리기판 양산에 돌입을 하게 되면은 이 TGV 식각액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면서 수급이 강하게 몰렸습니다. 자, 삼성전기가 어떻습니까? 2026년에 유리기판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램테크놀러지가 이 TGV 식각액 개발과 또 삼성전기의 기본적인 이 스펙 평가를 또 완료를 했어요. 고객사의 요청에 따라서 식각액 스펙을 조정하는 자, 이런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유리기판 섹터는 제가 그랬죠. 대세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용화 전까지는 자, 계속 이슈화가 되면서 시장의 수급이 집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꾸준히 단기간에 모아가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고, 자, 변동성이 강하니까 자, 수익 실현도 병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단기 매집도 반복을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시면 유리판 관련주들 이 변동성에도 충분히 공략을 해갈 수가 있어요. 이보다 쉬울 수가 없어요. 제가 쉽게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자, 30분봉 차트를 보세요. 자, 기가 막히죠. 제가 바로 14일장 이후에 이때 금요일이었어요. 그리고 15일 토요일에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자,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하시라. 자, 신호가 그 이후로 10번 나왔어요. 이 평단가가 5,000원도 안 된다. 자, 결국엔 이렇게 말아 올라갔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이런 매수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자, 무조건 다 수익이에요. 자, 분할 매수 뭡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1,000만 원 가지고 램테크놀러지를 투자를 하신다. 얘를 10등분이고 20등분이고 30등분이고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나눈 만큼만 요 신호 나올 때만 분할해서 들어가시라. 결국 이렇게 수익으로 다 마무리가 돼요. 뭐 짧게 수익도 가능하고. 자, 확대를 좀 해보시면, 자, 보세요. 자, 요 매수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또 짧게도 수익도 챙겨도 되고, 자, 꾸준히 모아가서 결국엔 이렇게 말아 올릴 때 요 수익 다 드시는 거예요. 뭐 며칠 안 기다렸죠. 2주? 어때요? 괜찮죠? 자, 이렇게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챙기고 단기간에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몰빵하실 필요 없어요. 분할 매수하시면 돼. 램테크놀러지 뿐만이 아니죠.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30분 차트를 보시면 제가 다른 영상도 찍어드리면서 이 부분 계속 설명드렸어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제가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어요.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상승 마무리 됐잖아요. 또 신호 나올 겁니다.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자, 삼성전자를 단타 단기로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저 보세요. 이 신호 나오고 이렇게 말아 올라왔죠. 신호 나오고 상승. 이거만 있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때요? 괜찮죠? 삼성전자를 단타 단기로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자, SK하이닉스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1일장에 신호가 두 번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신호 나왔죠. 여기 들어가야죠. 또 나올 수 있어. 또 들어가. 자, 보세요. 신호 나올 때 들어가니까 이렇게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뭐 짧게라도 수익이 가능하고, 아, 여기서 모아갔어도 평단가 여기잖아. 이 수익 다 드시는 거예요. 신호 나오고, 자, 보세요. 상승. 여기 그냥 분할 매수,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투자금 나눠서. 이해되시죠? 계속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자, 이런 이 변동성 흐름에서도 계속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현대차도 보세요. 제가 현대차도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는데 제가 분명히 신호가 나온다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난 28일장에도 제가 신호 두 번 나왔으니까 들어가시라. 분할 매수. 또 신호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또 신호가 나올 수 있다. 결국엔 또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면 되니까. 자, 신호 나왔죠? 들어가야죠. 분할 매수. 또 신호 나올 수 있어요. 또 나와? 아, 또 들어가야지. 자, 이렇게 또 말아 올라가면 이 수익 또 다 드시는 건데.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으로 다 마무리가 되잖아요. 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그냥 마음 편하게 하세요. 재밌게 즐기세요. 어때요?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겠죠? 현대차. 자, 램테크놀러지 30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뭐 어렵게 없어요. 그냥 신호에 그냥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돼. 이 신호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 신호가 모든 종목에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 절대적인 신호다. 자, 이 절대적인 신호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파일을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바빠서 차트를 볼 시간이 없네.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매수 매도 나 이거 할 수 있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좀 보내주면 안 되나? 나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단 말이야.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아, 나는 차트 같은 거 볼 줄 몰라. 나 주식 잘 모르는데 사고 팔고 하는 거는 할 수 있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좀 보내줘봐. 나도 수익 챙기고 싶단 말이야. 당연하죠. 여러분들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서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램테크놀러지. 자, 이런 식으로 문자 주세요. 램테크놀러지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같은, 자, 그런 종목들 있으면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사인 드리면은 그 내용 받으시고 바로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어렵 거 없죠? 간단하죠? 자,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단기 급등주로 수익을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숫자로 2 문자 보내시면은 그분들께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해당 종목들 급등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내용 다 적어서 사인 드리면은 그 내용 받으시고 수익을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수익을 보실 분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단타로 수익을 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30에서 50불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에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이 방법이 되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자, 바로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20개, 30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줘요. 장중에 상한가 기사 꼭 나오고, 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상한가 터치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옵니다. 이렇게 강한 종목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를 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고, 그러면 10분, 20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또 검색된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3%, 5%냐? 단타니까. 단타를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을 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30%, 50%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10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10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7월 1일 오후 12시 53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이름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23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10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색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인데 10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선 돌파하게 되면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한국 화장품, 자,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15% 추가 상승 나왔어요. 꿈비 7%, 티웨이항공 갭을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7%, SG 갭으로 돌파했어요. 시초가 대비 12%, 코리아 서키트 10%, 노바렉스 8%, 유진로보 갭으로 돌파했어요. 시초가 대비 16%, 폰드그룹 14%, 네오셈 갭으로 돌파했어요. 시초가 대비 7%, 한국화장품 제조 18%, PM풍년 17%, 펩트론 13%, 일신석재 21%, 엑시콘 갭으로 돌파했어요. 시초가 대비 20%, 오킨스전자 14%, 인벤티지랩 상한가 같죠? 22%, SG글로벌 20%, ABL바이오 5%, 한독 17%, YC캠 8%, 솔루스 첨단소재 26%, 큐라티스 21%, 한국 BNC 8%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 단위 여러분들이 3에서 5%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10종목 수익 드시면은 30에서 50%씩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100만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지난 4월에 상한가 이후에 또 추가 급등이 나고 나서 거의 2개월 넘게 좀 밀렸죠. 조정을 받았는데, 자, 이때 급등이 시작했던 그 가격대까지 또 터치를 했다가 살짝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 저점을 지켜주는, 자, 6월 저점을 지켜주는 또 저점을 만들고 나서 바로 또 강하게 치고 올라왔어요. 자, 거래량이 또 터져줬죠. 자, 그리고 또 시간에 자, 6%대 강세를 보이면서 자, 6,000원은 뭐 가볍게 돌파가 될 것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자, 이전 고점들을 돌파하는 그런 시도가 나올 것으로 또 판단이 됩니다. 자, 결국에는 6,000원에서 6,500원 사이에 또 물량까지 소화가 되면은 뭐 이전 고점은 뚫는 건 문제도 아니죠. 자, 유리기판이 왜 중요할까요? 유리기판. 실리콘 칩 내 이 집적 회로 미세화에 주력을 했던 이 반도체 업체가, 자, 지금 인공지능 AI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도체 칩 성능의 고도화가 지속되어야 하죠. 자, 그래서 이를 대체할 대안이 필요한 시점이 됐어요. 자, 이 GPU뿐만 아니라, 자, 고대폭 메모리 HBM, 이 GPU와 HBM을 수평으로 적층해 하나의 패키지로 만드는, 자, 2.5D packaging, 그리고 3D 수직 패키징, 자, 이런 방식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 두 가지 방식도 완벽한 방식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각각의 칩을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이 실리콘 interposer의 높은 공정 난이도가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어요. 그리고 칩 대면적화에 따른 발열을 칩과 기판이 버텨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AI 열풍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이 부정적인 이런 관측의 이유도 이러한 칩 가격, 또 전력, 뭐 발열 문제, 또 이런 운용 전체적인 문제, 비용 문제, 자, 이런 문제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리기판을 활용하면 또 가격도 낮추고 성능을 고도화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이 AI 산업의 기틀을 만들 수가 있는데 유리기판으로 빨리 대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 유리기판이 반도체 전공정에 집중된 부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기판 자체의 역학을 바꿀 수 있는 바로 게임 체인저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으로 빨리 대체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가 이 연간 GPU 출하량 이거를 올해는 341만 개에서 내년에는 674만 개로 내년에 98%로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더군다나 4분기에 B100 GPU가 출시가 돼요. 출하가 되는데 기존의 H100, 이 H100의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집니다. HBM도 무려 HBM이 2.4배나 더 들어가요. 더 탑재가 됩니다. 자, GPU 수요량도 늘어나고 있고, 와, 이거 AI 열풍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또 기존의 플라스틱 이 소재 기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리기판이 절실한 상황이죠. 빨리 상용화를 시켜야 돼요. 자, 그래서 유리기판 섹터가 대세 섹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죠. 자, 그래서 강력한 모멘텀을 갖추고 있는, 자, 램테크놀러지. 자, 그동안에 눌린 뒤에 모처럼 반등이 나왔어요. 자, 여기 있는 물량도 이제 소화되면 또 치고 올라갑니다. 자, 그 과정에서 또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 뭐 다시 시작하는 그 시점이 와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 위주로 하시라. 이 변동성이 계속 강하게 이어질 겁니다. 이 물량도 소화되는 과정에서 변동성이 계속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타이밍 또한 포착이 돼서 그 시점을 공략을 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쌓아가시면 돼요. 자, 바로 30분봉 차트에서 정확한 매수 신호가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어서 램테크놀러지가 계속 우상향으로 이전의 고점들을 계속 돌파하면서 자, 1차 급등 뒤에 또 에너지를 모아가고 2차 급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램테크놀러지는 반도체용 식각액, 박리액, 기타 IT 분야 화학 소재 이런 전방 산업별 핵심 공정 중에 사용되는 이 프로세스, 이 케미컬 제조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지난해는 TGV interposer 제조 핵심 기술인 글라스 홀 식각 기술을 개발한 사실이 부각됐어요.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유리기판을 제조하는 방식 중에서 가장 메이저한 공정이 바로 TGV예요. 유리관통 전극, 바로 TGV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위에 반도체 회로를 그려넣기 위해서는 자, 레이저 장비, 또 식각, 회로, patterning, 박막 접착, 기판 절단 이런 장비들이 또 요구되고 있어요. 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자, 유리기판이 어드밴스드 반도체 패키지 업계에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유기소재 코어층을 이제 유리기판으로 대체하려는 그런 연구와 투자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리기판은 열에 의한 이런 휘어짐 문제가 적잖아요. 이 때문에 자, 큰 면적의 대면적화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평탄성이 좋아서 보다 세밀한 회로 형성도 가능해요. 이 절연성이 높고 전기 신호 손실이 적어요. 신호 전달 속도 측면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이 동작 주파수를 요하는 고주파 무선 주파수 분야에선 이 유리기판 특성이 매우 좋다는 연구 보고도 상당수가 나와 있어요. 이 최근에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확산으로 인해서 유리기판 적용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AI 반도체 이 칩은 면적이 크고 미세 회로를 커버할 수 있는 이 고집적 패키지 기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패키지 기판은 면적이 커질수록 이런 휘어짐 문제, 이걸 해결하기가 어렵죠. 근데 유리기판이 최근 반도체 기판의 핵심 소재로 각광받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하지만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서는 좀 넘어야 될 과제가 있죠. 좀 과제가 많은데 우선 전극 형성을 위해서 유리에 구멍을 뚫는 바로 TGV, 이 TGV 공정을 고도화해야 돼요. 자, 유리는 이 공정 과정에서 작은 흠집이 생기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제 쉽사리 다른 영역으로 균열이 가죠. 균열이 가기 때문에 이 공정을 고도화하지 않으면은 상용화가 쉽지 않을 거라는 의견이 많죠. 당연하죠. 자, 그리고 유리를 자르는 기술, 이 자르는 장비 기술도 필요하죠. 자를 때 잘 자르지 않으면 측면 크랙에 의한 기판 균열이 바로 수율을 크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리고 구멍을 잘 내고 잘 자르는 기술 외에도 이 구멍 속을 구리로 채우는 도금 기술, 이 또한 역시 안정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이 patterning 그 자체도 문제지만은 이 photoresist를 잘 펴서 바르는 기술, 자, 이 기술과 더불어서 수동 소자를 내장하고 또 레이어를 올리는 기술 역시 추가적으로 개발되어야 합니다. 자, 인텔이 오는 2030년까지 유리기판을 채용할 것이라는 그 계획을 밝혔죠. 자, 유리기판에 대한 이제 업계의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보다 더 빠른 속도로 상용화가 이루어질 거라는 기대가 있어요. 당연하죠. 자, 말은 2030년이라고 얘기했지만은 더 빨라질 거다. 실제 삼성전기가 2025년 이때 유리기판을 쓴 반도체 패키지 기판 시제품을 생산할 겁니다. 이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26년부터 27년에 양산에 들어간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 관련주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AMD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AMD가 좀 빠를 것 같아요. AMD가 반도체 제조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AMD가 중앙처리장치, 이 CPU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AMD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AMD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AT&S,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AMD는 지금까지 SKC 자회사 SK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AMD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2025년에서 2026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2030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AMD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자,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